와, 근데 얘들아, 빨간 옷 입고 뭐하고 하니까 존나 화려해 보이고 진짜 이쁘네 얘들아, 그치? 이런 여자 만나야 되는데 얘들아, 어? 현실에서. 아, 음, 음, 내 캐릭터 너무 사랑스러워. 아, 시작부터 너무 깔끔해. 너무 기분 좋아. 아, 길드전? 길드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그래, 일단 와봐. 어, 나 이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야, 근데 우리 아무도 없어? 지맨 길드원들 어디 갔어? 왜 두 명밖에 없어? 빨리 더 들어와. 아, 후레도 왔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여기 여기 들어가, 일단 들어가 볼까? 어우, 아프다. 와, 내 포탑 존나 세다. 스킬 저거 쓰는 거 봐라. 하, 도는 거 봐, 저렇게. 어, 와. 으아, 깨구리 한번 변하면 바로 뒤지는 거야, 이런 새끼들은.
넌
<laughs> 야, 그래도 우리가 이기고 있네, 사 대 이로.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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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다 모여서 한번 가보자. 와, 방어탑 존나 안 깨지네. 야, 실패했잖아. 아, 씨.
단단한 돌덩어리들.
<laughs> 야, 이거 기론 우리 한 세네 명 왔는데, 일단은 이거는 어, 살짝 맛만 보고, 어, 헤어. 야, 이것도 이쁜데? 야, 좀 약간 승무원 머리 없나? 야, 야, 이렇게 이마 까고 하니까 훨씬 더 이쁘네. 와, 이쁘다, 이뻐. 그래, 또 헤어스타일 또 이렇게 또 바꿔주니까, 그지?
성장하면 더 많은 레어 보상을 획득할 수 있어요.
드디어 여러분들 황금용 이것도 이제 받아야지. 이렇게 화려하게, 어우, 진짜 이런 건 나 진짜 처음 봐. 와, 투력 이만 육천 올라가네. 용 한번 날아봐. 으아, 으아, 야무지다 야무져 얘들아. 용 나는 거 봐. 캬, 지린다 지려. 음, 이벤트 시간의 화랑? 이건 뭐야? 꾸리꾸리한 거 주네. 어? 연금술이다. 그치, 이거 해야 돼. 땡 모모 싹이 일찍 바래지면은 여름 날씨가 좋다. 모모 일찍 피면 풍년이다. 코스모스지 얘들아, 코스모스. 어? 벚꽃이라고? 이백오십사 빼기 이십삼은 이백이십일에 이백이십일 더하기 이백구십. 어? 잠깐만. 이백오십사 빼기 이십삼은 이백삼십일. 이백삼십일 더하기 어, 삼백. 음, 됐어. 티비는 뭐의 줄임말일까요? 텔레비전. 밑빠진 독에 물 붓기. 유명한 탐정소설 셜록 홈즈의 모험의 작가는 아가사 크리스티. 어? 아, 코난 도일이야? 아, 아가사 크리스티는 맞아. 다른 거지. 아씨.
밤에 사과와 참외를 먹으면 건강에 좋다. 음, 맞아 맞아. 틀리다. 큰 따옴표, 느림표, 쉼표, 음표. 야, 쉼표야? 아, 그래? 아이 씨부레, 나도 이거 큰 따옴표라고 하려 그랬는데 이 새끼들이. 야, 요즘 왜 가면 갈수록 이게 원래 영어, 영어 십 점 만점 받아야 될 건데, 아, 오늘 또 세 문제나 틀렸네. 당, 당연히 상식적으로 큰 따옴표지. 돌무대기 한, 한 대 맞아봐라 이 개새끼들아.
넌 사라질 거야. 귀여운 녀석.
바로 뒤지는 거지 인마. <laughs> 애새끼들 싹 몰살됐지.
원소의 꽃이 피어오르면 더욱 귀여운 녀석.
그 낮에 어, 이거 사고로 이거 용 잡아야 되는구나.
원소의 꽃이 피어오르면 더욱 찬란해질 거야.
음, 아유, 불 간질간질하네. 따뜻하다.
내가 손가락을
어? 뭐야, 다 끝난 거야? 아, 근데 아직까지 왜 이렇게 레벨업이 안 되냐? 어? 경기장 마저 들어가서 일단 좀, 어, 그 순위 좀 올려야겠어. 수력, 어, 삼 등이지. 넌 뒤졌어, 이 새끼야. 야, 왜 이렇게 랭킹 삼 등이 왜 이렇게 약해? 개 족밥들이다, 얘들아. 씨부레, 어? 야, 어, 돌무대기 하나 떨어뜨리면 그냥 끝나, 얘들아. 봐봐. 우와, 위자드지, 저게. 또 다음, 링빨대 잘 걸렸다, 이 새끼. 어? 가봐요. 어, 기원 통치자는 뭐냐? 으리으리해 보이네. 어? 얘 뭐하노, 이거? 어?
내가 손
너 상대가 안 되는데? 어, 그럼 참외 먹어가면서 하는데. 음, 기존이죠, 여러분들, 제가. 야, 뭐야, 닝구에 이백오십만까지 갔냐? 야, 거대 던전은 뭐야? 오, 요거 많이 주네. 아, 음,
원소의 꽃이 피어오르면 더욱 찬란해질 거야.
뭔 일등이 이렇게 쉬워. 저런 거는 뭐 그냥 참외 먹어가면서 뭐, 음, 아무것도 안 해도 깨는 거고. 아, 일단 뭐 치명타, 강타 뭐 잘 뜬다. 어? 잘 떠. 어? 닝구가 저랑한테 열 번 졌어? 한 번도 못 이기고? 저런 애한테 어떻게 열 번, 열 번을 질 수가 있어?
단단한 돌덩어리들.
위자드가 되게 피브이피에서는 되게 센가 보다. 피브이피는 거진 내가 최고인가 보다. 아따, 뭐 계란 세 개랑 핫도그 두 개랑 참외 하나 먹었는데 뭐 이게 허기진 게 왜 이렇게 안 가셔지냐? 뭐 나름 아까 딱 들어왔을 때 뭔가 좀 푸짐했는데 볼수록 이것도 쭉 많이 올려놔야겠네. 이 새끼 뭐야? 뭐 돌무대기 하나 떨어뜨리면 그냥 끝이지. 어? 맞잖아. 어, 그냥 끝이잖아. 어? 보스 등장이다. 보스 할 때는 돌무대기 한번 또 슬쩍. 이 새끼는 이제 완전 개 족밥 다 됐네. <laughs> 고양이가 사라진다고?